인간이 죄를 범한 후에 인간의 모든 운명은 다 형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과 초조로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는 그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진노 가운데 긍휼을 베푸셔서 그래서 그 진노 중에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워주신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 이하에도 말씀하시기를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예언하셨고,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지만은 여인의 후손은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진노 중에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진노 가운데도 하나님은 이와 같은 모든 구원의 계획과 준비를 하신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수장당할 때에 노아의 가정을 택하셔서 그들로 말미암아 보존케 하시고, 또 아브라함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서 보면은 1절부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의 세계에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등등 이렇게 낳는 것을 표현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통하여 오시는 통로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의하여 이삭에게, 이삭이 야곱에게 등등 그렇게 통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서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던 것처럼 다른 종교의 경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물이 나타나서 하나의 행위가 있고 수순만 있으면 경전이 되어져서 그를 추종합니다. 기독교의 경전이라고 말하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거기에는 원칙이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행위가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예언이 학자들에 의하면 32,500여 가지의 예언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을 성취한 이어야만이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 한국에도요, 전 세계적으로 26명 정도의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한국만 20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한국이 대단한 인물이 있는지 몰라요. 자기가 재림주요, 자기가 구세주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내가 메시아다, 내가 그리스도다 하고 한 사람들이 없지 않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격이 없는 것은 바로 성경에 입각했는가? 성경에 예언한 예언대로 32,500여 가지의 예언을 이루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거를 이룬 그러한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 땅에 오셔서 32,500여 가지의 예언을 성취하신 겁니다. 요한복음을 보고 마태복음이나 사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그 가운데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는 선지자의 하신 말씀에 이런 계속 말씀하는 것은 구약에 있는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됨을 말합니다. 베들레헴에서 나시고 갈릴리에서 사역하시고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여러 곳에 바로 이 하나님의 빛이 비추었도다. 그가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으며 등등 모든 것이 때로는 십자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실 때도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신 말씀조차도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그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셨고 오늘날 교회들로 말미암아 이를 증언한 것을 말합니다. 성경의 원칙이라는 세 가지는 첫 번째가 예언이요, 두 번째가 성취요, 세 번째가 뒤에 대한 증거요, 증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그 모든 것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실 뿐만 아니라 교회에 성령을 부으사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은혜를 증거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하여 그래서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노아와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이삭과 같이 그 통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통하여 통로를 삼으시고, 두 번째는 예수 오셔서 구주가 되어 주셨고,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세 번째로는 성령이 임하사 교회를 통하여 이 큰 구원을 전파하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케 하시는 일을 오순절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행하신 겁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부활절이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동정녀 탄생이 중요하고 부활이 중요합니다. 동정녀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처녀 몸에서 나셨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수께서 요셉이나 이러한 아담의 혈통으로 나셨다면 그리스도로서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을 낳았으니 요셉은 그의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가 나셨다. 이렇게 요셉에게서 끊겨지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로부터 나신 예수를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말씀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인류는 다 죄인입니다. 죄 가운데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은 죄인을 구원할 만한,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만한 자격은 아무에게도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서 로마서 6장 23절에 어느 누구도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망을 이긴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석가나 공자나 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모든 인물들이 절대로 절대로 그런 인물들이 죽음을 깨고 부활한 사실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하셔야 되는 것은 죄가 있으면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으며 죄가 있다는 사람들은 모두 다 죽고 사망에서 부활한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죽임을 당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것은 죄가 없다는 증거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자격이 있고 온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그 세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그게 오늘날 기독교의 의식이 된 것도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성찬입니다. 성찬이라고 하는 것을 주께서 이런 날을 기념하라 하심으로써 마지막 잡히시기 전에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신 일을 성찬이라고 말합니다. 이 성찬에 보면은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떼어라고 되어 있어요. 성경은 주의 몸된 그 땅, 빵, 그 떡을 이야기하는데 뗀 것처럼 바로 찢으신 겁니다. 예수의 몸을 찢으시고 그 흘리신 피에 대하여 포도주를 나누면서 바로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요 너희를 위한 내 언약의 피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성찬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기 몸을 내어주신 구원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다른 의미가 아닙니다. 성찬은 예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의 구원, 곧 그 은혜로 구원받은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15장 7절부터 9절 이하에 보면 그의 고백 가운데에 말하기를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로 된 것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과 저의 고백은 내 공로가 아닙니다. 내가 영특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좋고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나눌 때마다 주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 은혜를 기억하라. 이 은혜를 기념하라 라고 주님 명령하신 거예요. 두 번째로 침례에 대하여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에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침례라고 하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은혜를 받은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야 산다는 겁니다. 하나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인간, 정말 그래서 예수의 흘린 피와 찢으신 몸과 그 살이 그것이 은혜가 된 것을 너희가 믿으면 내가 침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된다고 로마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옛사람은 장사지낸 바 돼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하는 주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린 예수의 은혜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명령은 너희가 오늘 본문 말씀에 4절 이하의 말씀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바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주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강건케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성찬은 예수께서 죽임을 당하시기 이전에 내가 고난받고 흘린 피와 찢는 살이 너에게 구원의 증거가 되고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이요. 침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부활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성찬은 죽임을 당하시기 전에 하셨지만은 침례는 부활하신 후에 비로소 침례를 베푸신 겁니다. 그래서 침례를 명령하신 거예요. 우리가 요한복음 4장 1절과 2절에 보면 예수 제자들이 침례를 베푸는데 요한보다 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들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괄호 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직접 침례를 베푸심이 아니라 그의 제자들이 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는 사도행전에 말씀하고 있는 사도행전 13장 24절에 회개케 하는 침례에 대하여 그걸 연속으로 한 것이고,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제가 아셔야 될 것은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오셨다는 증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증거가 성찬이요, 침례를 명하신 건 예수 부활하셨다는 증거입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명령하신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아셔야 될 것은 예수 육체로 오셨기 때문에 고난을 받으신 겁니다. 고난 받으신 후에 그 다음에 3일째 될 때 부활하신 그 은혜로 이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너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조금 다릅니다. 성령의 역사는 내가 가면 성령을 너에게 보낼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 그러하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께서 너에게 계시지 아니할 터이나 내가 가면 그를 보내리니 라고 돼 있어요. 예수께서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는 성령이 그들에게 내리신 일이 없고 내주하신 것이 아니라 감동하시고 역사를 하셨어도 오순절의 역사와 같이 그 심령 가운데 들어오는 충만한 역사는 결단코 예수 하늘에 오르신 보좌에 오르셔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르쳐 말씀하신 것인데, 이는 아들이 아직 그들에게 예수께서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계시지 아니하더라라고 말씀을 했어요. 성령께서 오순절날에 오시는 것은 예수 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은사를 받고 그 가운데 방언합니까? 방언을 하면서 말하기를 뭐 다 해봤더니 별거 아니고 뭐 나도 다 방언하는데 별거 아니고 가볍게 여깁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을 완전히 하나, 이 예언의 말씀을 예수께서 성취하셨고 그 성취하신 예언의 말씀을 우리에게 성령으로 아주 확실히 우리 속에 통째로 준 것인데 그거를 가볍게 여깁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냥 랄랄랄 방언하고 그냥 말하고 그냥 뭐 이러고, 그 전에 옛날 했었지 지금은 안 하고 뭐 어쩌고 마치 어린 아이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깁니까? 성령 충만은 성경을 완성한 것과 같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그 이전에 왜 성령의 역사가 없었을까? 성령의 내주하심과 충만하는 역사는 예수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은사, 예수 가시지 않으면 성령의 은사가 없습니다. 예수 부활하지 아니하셨더라면 침례가 없어요. 예수 이 땅에 육체로 오시지 않았다면 성찬이 없는 겁니다. 성찬이 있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에 오셨다는 증거요. 침례가 있다는 건 예수 부활하셨다는 증거요. 성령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은 예수 하늘에 오르셨다는 증거예요. 그 증거가 우리 심령 가운데 나타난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고 하는 것이 그냥 쉽게 하는 은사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사가 있는 것 보니 성령께서 오신 것이요, 성령께서 오셨다는 것을 보니 예수 하늘에 오르셨다는 증거요, 예수 오르셨다는 증거는 부활하셨다는 증거요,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죽으셨다는 증거이니, 그러니 예수 육체로 이 땅에 구원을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증거를 우리가 갖는 거예요. 부활의 역사, 성령이 오시면 다른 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니까 어떤 사람은 기분이 좋아요. 성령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거는 부수적인 겁니다. 우리가 거기에 대한 중심과 핵심을 알아야 돼요. 제가 어떤 그 TV 프로를 잠깐 보게 돼서 이렇게 한번 봤는데, 노래 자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주 국민 MC라고 하시는 연세 90이 넘으신 그분이 말이요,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노래 자랑을 하는 걸 하죠. 근데 거기에 한 분이 나왔는데 그분이 한의사래요. 한의사라 춤도 잘 놓고 사람들이 팬이 얼마나 많은지 그분이 노래 자랑을 나왔어요. 한의사로 그 사람들을 많이 돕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무슨 저희가 있냐고 그러니까 특기가 있냐니까 뭐 음악 연주를 하는데 그냥 파이프 뭐 하는 걸로 푹 불어가면서 얼마나 잘하는지, 또 다른 것도 한다는 게요. 다른 악기도 하고 다 하고 그걸 다 보여줘서 사람들이 전부 막 박수를 하고 MC가 막 아주 칭찬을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제 노래자랑에 어떤 곡을 할 거냐고 해서 딱 했는데 한 두 절하고 땡 해버리는 거예요. 아주 얼마나 자랑을 하고 참 뭐, 아니 주변 거는 다 했는데 핵심이 떨어져 버렸어요. 오늘날 교회 생활 다 하는데 주님 앞에 갈 때 거기서 땡 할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분명한 성령의 역사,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감사가 있고 좋습니다. 성령 충만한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이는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했어요. 그래서 예수 말씀, 오늘 본문 말씀 뭐라 그럽니까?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았거들 랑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 된다. 어떤 증인? 예수의 부활의 증인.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분의 은혜를 말하는 증인, 예수 부활하셨다는 그 증인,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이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성령 충만의 목적이 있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왜? 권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 성령을 받으신 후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고 되어 있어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와의 접전에서 이기게 하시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담대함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복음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사도행전 6장 8절에 큰 기사와 이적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7장에는 스데반 집사가 죽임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순교당하는데도 영안이 떨립니다. 트입니다. 성령 충만하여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내가 보노라. 성령 충만하면 영안이 열립니다. 성령 충만하면 담대하고 그 은혜로 살 수 있는 능력이 그 영혼 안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냥 우리가 그냥 하나 뭔가 강신술을 써가지고 그냥 좋아해지는 거, 기뻐해지는 건 아닙니다. 예수의 희생이 담겼고 예수의 부활이 담겼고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증거가 우리 몸에 와 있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부활하신 것 우리도 부활할 줄 믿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으니 우리도 부활하는 것이고 예수께서 승리하셨으니 성령 충만하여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자리에다가 잔 목소리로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부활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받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성령 충만함이 있도록 도와달라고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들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영혼을 축복하시고 저들 모두가 부활의 능력이 저들 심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